자, 아, 안녕하십니까. 강경석 세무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 어, 우리 회계학 강의 아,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어마무시한 그 험난한 여정을 저와 함께 하시게 된 걸 먼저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지금 회계학 강의 관련해서 뭐 세법도 뭐 관련 어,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회계 세법 이 업계에서는 그래도 이름이 있습니다. <laughs> 믿어주십시오. 자, 이 강의 선택 자체로 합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뭐 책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써놓고 있는 게 있죠. 고득점 단기 합격의 비법. 제가 뭐 이렇게 말하는데. 자, 고득점 단기 합격의 비법. 신의 한 수. 자, 반드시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쫙 끌고 갈 거예요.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자, 어디 가서 강의할 때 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아, 우리 이 회계라는 이 분야에서, 아, 최고의 고수는 누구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제 강의부터 많이 들으신 분들은 뭐, 뭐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자, 우리 그 영화 유주얼 서스펙트라는 영화가 있죠. 거기서, 음, 카이저 소세라고 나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절름발인 줄 알았는데 절름발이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회계라는 이 분야에서 최고의 고수, 최고의 고수는 지금 이 카이저 소세처럼 유유히 사라지는 사람이 최고의 고수예요. 빨리 합격하고, 빨리 합격하고 아무도 모르게 유유히 사라지는 이런 사람이 이 분야의 최고의 고수다. 질질 오래 끌어가지고 일명 장수생이라고 하는데 공부, 어, 공부를 뭐 오래 했으니까, 하지만 붙은 적은 없습니다. 붙은 적은 없어요. 공부를 오래 했으니까 이 장수생들 알기는 더럽게 많이 알아요. 이 더럽게 많이 아는 이 지식을 써먹을 때가 단 한 군데뿐이 없어요. 어디냐면 친구들끼리 뭐 회계 관련해서 잡담을 하거나 막 얘기를 하죠. 그러면 거기서 난 이런 것도 안다라고 이렇게 자랑질해요. 거기뿐이 써먹을 데가 없어요. 절대 이 분야에서는, 회계 분야에서는 시험 관련해서는 단기 합격, 초단기 합격, 이게 최고의 고수입니다. 아무리 많이 알고 장수생들 다 필요 없습니다. 시험은 합격증으로 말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 생각으로 모든 교재를 제가 그런 식으로 초단기 합격을 목표로 해서 채, 어, 책을 썼고, 강의 자체도 그렇게 콤팩트하게 강의를 드릴 거예요. 시험에 안 나오는 거 저는 안 해요. 무조건 안 해요. 시험에 안 나오는 걸 왜 합니까?
지금 이거 무슨 박사학위 논문 쓸 것도 아니고 우리는 빨리 합격해서 어려운 어떤 논제나 어려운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는 합격하고 실무에 나가서 책 찾아보면서 연구하시면 돼요. 시험에 나올 거, 시험에 나오는 것, 시험에 나오는 게 백 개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가르칩니다. 시험에 나오는 게 백 개다. 그러면 백이십 개 정도만 해주면 돼요. 됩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렇게 공부합시다. 절대 장수생이 되는 일이 없도록 제가 끌고 갈 테니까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강경석 세무사. 아, 제 이름을 걸고, <laughs> 제 이름을 걸고 자주 하는 말인데, 그 참을, 어, 합격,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반드시 아주 잘근잘근 씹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믿어주세요. 아주 야무지게 이 회계학, 특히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폭파시켜버리겠습니다. 따라와 주십시오. 자, 지금 현, 어, 제가 현재, 아, 우리나라 그 회계세법을 시험 과목으로 하는 모든 시험의 책을 제가 다 내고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어, 한국세무사회 주관의, 아, 기업회계 일, 이, 삼 급, 세무회계 일, 이, 삼 급, 전산세무회계 다 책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 삼일회계법인의 그 재경관리사, 그 다음 회계관리 일 급, 그것도 책이 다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그 한국 씨에프오협회 IFRS관리사 또 한 권으로 끝장 그 책이 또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공무원, 공무원 회계학 칠 급 구 급 공무원, 그 다음에 관세사 회계학, 그 다음 감평사 회계학, <clears throat> 그 다음 세무사 회계학, 회계사, 아, 세무사 회계사는 뭐 세법까지 다 세무사 회계사, 세법 회계학 해서 거의 뭐 전, 뭐 저 이알피 책도 나오고 있었고, 지금은 안 내지만 <laughs> 별의별 책을 하여튼 뭐 모든 분야의 책은 다 나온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 모든 책의, 어, 책을, 어, 출간과 동시에 이 모든 책에 대해서 제가 다 전부 저자 직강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저를 믿으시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여러 분야의 책을 갖다 모두 내, 내고, 또 제가 또 현장 강의 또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 상담 같은 거 받아주고 받으면서 에휴, 그냥 뭐 울면서 얘기하고, 서, 선생님 어떻게 하면 제가 합격하겠습니까? 그러면은 여러 가지 얘기 이제 듣다가 방안도 제시해주고, 또 호통도 제가 많이 쳐, 칩니다. 넌 그래서 떨어지는 거야 임마. 어, 똑바로 해. 제가 호통도 많이 치는데, 자, 이렇게 이제, 어, 여러 분야의 모든 수험생들을 접하고 올해 이제 <clears throat> 저자 직강으로 이제, 어, 강의, 책, 어, 출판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이 뭘 모르고 있고 뭐 때문에 지금 막혀서 헤매고 있는지, 저놈의 새끼가 지금 <laughs> 왜 저렇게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있을까? 그 이유가 뭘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너무나 그 속사정을 잘 알고 있어요. 다 꿰뚫고 있어요, 제가. 쟤는 왜 저럴까? <laughs> 왜 저래야만 될까? 이렇게 하면 합격하는데. 자, 그 속사정이나 여러분들이, 아, 뭐, 아, 뭐 때문에 지금 막혀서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있는지 제가 완벽하게 다 꿰뚫고 있습니다. 자, 믿고 따라오시면은 무난히 합격을 거머쥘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 붙들어 매시고 차분하게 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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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 예습 복습 철저히 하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지금 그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시험 과목으로 하는 그 자격증이, 어, 물론 뭐 제 그 책이 다 나오고 있는 그 자격증들이죠. 재경관리사, 그 다음에 그 IFRS관리사, 그 다음에 기업회계 일 급이 있어요. 한국세무사회 기업회계 일 급. 그 다음에 이제 칠구구 공무원, 관세사, 감정평가사, 세무사, 회계사 해가지고 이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시험 과목으로 하는, 어, 자격증이나 전문직 이런 것들인데 다 제가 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오늘 하는 이, 이, 어, 강의가, 강의가 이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과목으로 하는 자격증의 공통 강의예요. 공통 강의입니다. 이 강의가 이 자격증들의 지금 오늘 강의가 이 강의가 다 똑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재무보고 개념책의 제일 강의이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공통 강의다 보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어, 잔소리를 좀 여러분들한테 어, 공통적으로 좀 많은 수험생들이 들으시니까 뭐 자격증은 달라도 많은 수험생들이 어, 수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잔소리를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얘기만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우리 그 제가 어, 출판하고 있는 그 칠구 공무원 회계학, 칠구구 공무원 회계학은 회계 원리를 제가 먼저 시작했어요. 회계 원리 쭉 듣다가 지금 이제 재무보고 개념책에 지금 와 있을 거예요. 공무원 수험생인 경우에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왜 나는 지금 회계 원리부터 쭉 듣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무슨 오리엔테이션 비슷하게 일 강의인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네? 이렇게 어리둥절할 수 있는데, 자, 그걸 좀 감안해서 좀 들어주십시오. 어, 칠구 공무원은 회계 원리부터 제가 편제를 해가지고 강의를 했기 때문에 다른 쪽은, 다른 쪽은 바로 이제 지금 재무보고 개념체계가 일 강입니다. 자, 그래서 공무원 수험생들은 조금 참조해 주시고. 자, 먼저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저는 그 얘기를 좀 먼저 할게요. 자, 우리는 이제 수많은 강의의 그 숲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자, 먼저 말씀드릴 거는 뭐 강의 선택에 대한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강의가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인생에 수많은 강의를 들으면서 인생을 살아가실 겁니다. 저 또한 지금까지 수많은 강의를 듣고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수많은 강의를 앞으로도 들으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어, 잔소리 삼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많은 수험생들한테 강의 선택에 대한 문제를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좀 말씀드리면은 강의는 지금 제가 잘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선택하실 때 제 강의 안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없는데 강의 선택을 할 때 샘플 강의를 딱 봤더니 아, 이건 아니구나. 이 판단 기준을 따질 때 전 요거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강의를 보면요. 강의 자체가 강의를 읽어줘요. 이 얘기는 뭐냐면 책을 읽어준다 이런 얘기예요. 책을 읽어줘요. 강사가. 이런 강의를 선택하면 그 시작부터 모든 게 틀어집니다. 얼마나 지금 투입이 많이 되는 이 수험생활입니까? 경제적으로 돈 들어가죠. 정신적 스트레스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수많은 것들이 투입되고 있는데 빨리 이제 열매를 얻고 이, 이 분야, 이 바닥을 떠야 되, 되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틀어져 버려요. 강의가 이렇게 돼버리면 질질 끌어지고 장수생 돼버립니다. 절대로 강의 선택을 하실 때 강사가 책을 읽어주는 강의를 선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자, 재무보고 개념책의 의의는 이거고, 개념책의 주요 사항은 이거고, 자, 거기서 해가지고 빨간 줄 치십, 치십시오. 거기다 형광펜 치십시오. 뭐, 뭐 하면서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강의를 딱 들어봤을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강의를 딱 들어봤더니 전체적인 강사가 강의를 딱 시작하면서 그 강의에 대한 전체적인 숲을 보여주더라. 그리고 그 숲을 보여준 걸로 끝나, 어, 보여준 다음에 하나하나 세부 사항을 가지를 쳐주더라. 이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세부 내용으로 좀 들어가면 가지를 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강사가 가지를 쳐줬죠. 그러면 요게 중요한 겁니다 라고 어떤 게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강의를 선택하셔야 돼요. 실력이 없거나 뭐가 좀 떨어진다, 떨어지는 강사인 경우에는 어떤 게 중요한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뭐 모니터링이나 이제 강사분들 많이 이제 어, 수많은 강의들을 이제 보는데 뭐 대부분 다 잘하십니다. 하지만 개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강의를 들어봤는데 이런 강의 또 특징이 뭡니까? 강의가 졸려요.
뭐 강의를 뭐 잘하고 뭐 못하고 어, 이런 요소에는 강사의 목소리나 판서 능력이나 끌고 수험생을 끌고 가는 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이런 강의를 보면요, 졸려요. 희한하게 졸려요. 이런 강의를 들으면. 그래서 누가 아무리 좋다고 추천해주고 하더라도 본인이 딱 봤을 때 이런 읽는 강의를 어, 하고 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단은 회피하십시오. 왜? 여러분 합격하셔야 돼요. 빨리. 이렇게 되면 시작부터 틀어져서 계속 질질질 이 바닥에 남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 점 하나 좀, 어, 강의 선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수많은 강의를 들으실 거기 때문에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강의를 어, 또 있죠. 쉬운 건 굉장히 설레발을 칩니다. 쉬운 거는 완전 설레발 쳐요. 막 장황하게 설명해요. 근데 솔직히 까놓고 그 내용은 수험생도 알아요. 근데 그 쉬운 내용을 막 설레발을 칩니다. 그런데 정작 수험생이 모르는 부분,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그런 어려운 부분에 딱 들어가면은 두리뭉실하고 회계 처리도 안 하고 에이, 그냥 넘어가면 돼 그러고 넘어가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강의를 선택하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수험생은 왜 강의를 듣는 겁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걸 갖다 확인하려고 듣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을 갖다가 강사가 어떤 식의 어떤 식으로 나를 갖다 설득시키는가, 그걸 보기 위해서 강의를 듣고, 또 강사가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강사는 중요하지 않대요. 그리고 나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강사가 중요하대요. 어떤 게 중요한지를 알기 위해서 강의를 듣고, 그죠? 수험 범위를 좁히고 버릴 건 버리고 이렇게 됩니다. 그런 걸 알고 싶어서 강의를 듣는 건데, 그런 모든 맥락이나 이런 맥을 짚어주지 못하, 못하면은 수험생이, 수험생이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강의 선택에서 매우 매우 조심해야 될 것들이 이제 있으니까 그걸 좀 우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아, 제가 이제 그, 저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단 전체적인 숲을 보여드린다고 그랬죠? 보여드리고, 가지 쳐드리고, 어떤 게 중요한지 다 말씀드릴 건데, 제가 이제 엠브이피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수업 중에 나올 겁니다. 엠브이피, 뭐의 약자입니까? 넘어가겠습니다. Most Valuable Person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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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포츠 경기에서나 쓰는 용어를 왜 씁니까? 하는데, 전 중요한 부분을 엠브이피라고 언급을 할 겁니다. 이 엠브이피는, 엠브이피는 한번 싹 모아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작을 것 같아도 모아놓기만 해도 많아요. 엠브이피가 이게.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한 페이지에 엠브이피 하나네? 뭐 별거 아니네. 이게 아니라 모아놓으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거, 반드시 나오는 거 엠브이피로 짚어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아, 약간 의외해 하시는 게, 와, 왜 강경석 세무사님은 야부리란 말을 쓸까? 회사로 전화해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야부리가 뭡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야부리, 야부리 뭐 이렇게 그러는데, 요즘 뭐 우리 수험생들도 뭐 엠브이피, 야부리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제 강의 많이 들으시나 봐요. <clears throat> 어쨌든 야부리는 서술형 객관식에서 틀리게 나오는 문구들이에요. 서술형 문제 관련된 거, 그런 걸 제가 야부리라고 할 겁니다. 참고를 좀 해주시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강의 선택과 관련해서는 어쨌든 뭐 다, 다 제껴버리고 읽는 강의는 우리는 선택하지 말자. 자, 요거만 좀 먼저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아, 제가 이제 모든 책 분야에 아, 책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는데, 자, 모든 책들을 그냥 한 권으로 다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제가. 그 집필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브랜드화가 돼서 이제 파이널 시리즈 <clears throat> 한 권으로 끝장이라는 이게 어, 모든 자격증이 다 한 권으로 끝장이라는 책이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시중에 이제 어, 책을 보시면은 어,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 아, 이 교재라는 게, 아, 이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교재라는 게 우리 수험생들을 괴롭히는 교재들이 너무 많아요. 수험생들을 괴롭혀요. 이론서 따로, 기출 문제집 따로, 예를 들면 뭐 실전 적중 문제 따로, 뭐 모의고사집 따로, <laughs> 또 뭐 있죠? 뭐 서술형 문제집, 계산형 문제집, 뭐 별의별 게 다 나옵니다. 그렇게 설레발치고 책을, 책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한 권으로 그냥 끝낼 수 있어요. 그 한 권 안에 모든 걸 담, 담아내서 그것만 딱 보면 그냥 합격이에요. 그 시험에서 원하는 기대치 이상 그냥 얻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 우리 백 점 맞을 것도 아니고, 뭐 백 점 맞으면 뭐, 뭐 시상대에 올려줍니까? 일 등 했다 뭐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합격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집필 이유가, 자, 한 권으로 이제 끝장을 해보자 해서 한 권에 이론과 어, 기출문제, 적중문제, 뭐 모의고사 그냥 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서술형 correction 연습해가지고 틀리기 쉬운 우리 그 서술형 그 야부리 오답 노트까지 해서 다 들어, 한 권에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한 권이 그냥 너덜너덜 할 때까지 씹어 먹는다, 이런 자세로 그냥 해버리면 그냥 합격입니다. 그걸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 수험생들이 너무나 많은 멘붕에 빠져 있습니다. 교재가 너무나도, 교재가 너무나도 우리 수험생들을 괴롭히고 있기 때문에 한 과목에 막 여섯, 일곱 권씩 뭐 읽기, 읽기 사야 돼요. 말도 안 되게. 결국 다 볼 수 있습니까? 보기나 하겠습니까? 그거. 예? 보야, 보아, 아, 보아야 될 내용은 한정돼 있습니다. 어차피. 시험장에 갈 때 머리에 담아갈 수 있는 건 한정적이에요. 그럴 필요가 없다. 한 권으로 끝장을 내자. 그래서 모든 책들을 좀 집필을 제가 좀 그렇게 해놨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아, 이 한 권으로 끝장 관련해서 우리, 우리 전국, 어, 우리 현장 강의나, 어, 동영상 강의 이쪽에서도 뭐 다 책으로 이제 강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뭐 저자 직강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강의를 듣기 위한 수강 조건. 수강 조건. 당연히 뭐겠습니까? 당연히 회계 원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케이아이에프알에스의 어마어마한 규정을 갖다 폭파시키기 위해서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회계 원리의 차변, 대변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 강의를 듣겠다. 말도 안 돼요. 어불성설입니다. 말도 안 돼요. 회계 원리 정도. 그렇다고 회계 원리의 모든 걸 갖다 다 빠삭하게 다 알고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회계 원리의 전반적인 거, 재무 상태표가 뭐고 차변 대변이 뭐고 포괄손익계산서 구성이 어느 정도 이렇게 돼 있고 회계의 순환 절차라는 게 어떻게 진행되고, 그죠? 또는 뭐 실무에서 어떤 뭐 직장인인데 회계 파트에서 내가 회계 업무를 갖다가 잘 못, 뭐 완벽히는 뭐 그렇지만은 뭐 초보 상태에서 이것저것 하면서 회계가 흘러가는 모습을 좀 봤다. 이렇게 회계 원리의 이런 기본적인 상태는 알고 있어야 우리 강의를 들을 준비가 된 것이다. 전제 조건, 수강 조건으로 회계 원리를 좀 말씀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죠. 지나가는 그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회개하라, 회개하라 막 그래요. 어, 저 그런 회개라는 말 들어봤는데요. 이럽니다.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자, 절대로 어, 이렇게 무지 상태에서는 강의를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 강의 수준이 높습니다. 우리 기초 회계 강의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제가 강의를 드리면서 자, 차변에 현금 들어왔어요. 뭐 대변에 뭐 차입금이 생겼습니다. 차입금 얼마고 이런 얘기 안 해요. 제가. 제가 그런 짬밥이 아닙니다. 제가. 자, 이게 어쨌든 간에 차변, 대변 따지고 있을 그럴 게 아니라 그런, 그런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도서관이나 어디 가가지고 교보문고나 가서 날 딱 잡으세요. 삼 일이면 삼 일 딱 잡고 회계원리 통독하고 오십시오. 회계원리 어느 정도는. 그죠? 자, 수강 조건은 회계원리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도저히 못 따라가겠습니다. 중간에 그냥 나, 나자빠지지 마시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교재 구성.
참 특이하죠. 교재 구성. <clears throat> 자, 국내 유일한 책인데, 자, 뭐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모든 논제가 한 페이지에 담기도록 다 집필이 되어 있습니다. 한 페이지 담기고 그 옆에 그 이론과 관련된 기출문제나 적중문제가 바로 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이런 식으로 한 논제에 대해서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제 모든 교재가 이런 스타일로 돼 있고, 요즘에 이제 책만 딱 봐도 아, 이건 강경석 세무사님이 쓴 책이구나 다 알아요. 어떤 분들이, 어떤 저자가 제 책처럼 한번 써보려고 흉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한, 한 이십 페이지 정도는 그렇게 가다가 아, 도저히 못하겠다고 때려쳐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책의 구성이나 편제 자체는 우리 출판사에서도 특허 출원 중에 있는 책, 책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정리가 돼요. 공부는. 공부는 아무리 막, 막 해가지고 하더라도, 이야, 오늘 공부 되게 많이 했다. 어, 뿌듯한데? 그리고 딱 뒤돌아서면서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요. 근데 뭘 공부했지? 남는 게 없어요. 이러면 공부 헛한 거예요. 공부는 딱 정리해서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일부터 십, 아, 난 여기, 여기 이걸 공부했구나. 머리에 딱 남아야 그게 공부 제대로 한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보자는 취지로 사진을 찍듯이 영상이 돼서 머리에 딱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든 논제를 한 페이지에 편집을 했습니다. 이게. 자, 그 다음. 써놨죠? 일 피 일 강이에요. 제 모든 강의는 다 그래요. 그 한 페이지가 한 강의입니다. 한 강의입니다. 한 페이지는 한 강의. 그렇기 때문에 강의 수, 강의 수 자체는 막 이백, 삼백, 사백 강 해가지고 책의 그 번호대로 강의 수는 굉장히 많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시간으로 한번 계산해 보시면은 어떤 강의는 한 강의에 오 분 내에도 끝납니다. 이게 한 페이지를 강의하기 때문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짧게 오 분에서 이십 분 내에서 딱딱딱 끊어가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수험생들도 이 포만감이 있어요. 아, 오늘은 일부터 십까지 해야지. 딱 해보고 짧은 시간에도 끝나니까 한 강 끝냈다, 이 강 끝냈다, 삼 강 끝, 이렇게 합니다. 근데 한 강의가 막 오십 분, 한 시간 십오 분 막 이렇게 늘어져 버리면은 지루해서 못해요, 공부를. 자, 어쨌든 딱딱 끊어놨기 때문에 교재 편제대로 한 페이지 일 피 일 강으로 진행될 것이다. 교재 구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일 피, 일 페이지 사진처럼 모두 여러분 필름이 돼서 머릿속에 영상이 돼서 쫙 자리 잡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서 어떤 걸 딱 물었을 때 그 영상이 된 사진 중에 하나를 꺼내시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실전에서 어마어마한 아주 파급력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획기적이다. 이런 얘기를, 어, 수험서에 어떤 혁명을 좀 일으켰다. 그런 얘기 좀 많이 듣고 있으니까, 자, 교재를 믿고, 자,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 <clears throat> 자, 수험 전략과 관련해서는 자, 수험 전략과 관련해서는 뭐 제가 잔소리가 많기 때문에 어, 강의 중에 뭐 여러 가지로 수험 전략적인 얘기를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자, 지금 먼저 수험 전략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써놓은 것처럼 스킵의 미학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킵이라는 거, S K I P, skip 뭡니까? 제낀다 이런 뜻이에요. 제낀다.